안녕하세요. 외갓집 다육입니다. 지난주 일요일에 저희 외갓집 다육 균일가 화분 세트 55,000원 영상을 준비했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구매를 못하셔서 아쉬워하셨고 저희도 그때 너무 적은 물량으로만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려서 아쉬운 마음에 특집 한 번 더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 물량이 정말 마지막이고요. 저희 지금 오늘 준비된 수량 중에 조금 여유가 있는 것들은 저희가 여유가 있다라고 그 문의를 주셨을 때 안내를 드릴 거고요. 수량이 정말 딱 하나씩밖에 없는 거는 제가 영상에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 세트 지금 보여주시는 화면에 8개의 화분 전부 다 가는 세트입니다. 얘는 지금 사이즈가 높이가 9cm 그리고 넓이가 12cm가 되는 화분 4개가 가고요. 그리고 뒤쪽에 조금 넓은 화분이 있는데 얘는 넓이가 15cm 그리고 높이가, 잠시만요. 높이가 이 정도가 되는 화분의 높이, 그리고 넓이가 15가 되는 화분 하나가 갈 거고요. 그리고 높이 12가 조금 넘어가는 센치, 그리고 15 정도, 내경 15, 그리고 얘는 11cm에 8cm가 되는, 11cm에 내경 8cm가 되는 요런 아이까지 이렇게 8개의 세트가 가는 1번 세트인데요. 손맛을 좋아하시고 약간 이렇게 토속적인 느낌, 그리고 이렇게 무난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은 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8개가 가는 세트 1번 세트입니다. 두 번째 세트 먼저 이 화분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그루터기 나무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낸 듯한 그런 화분의 모습입니다. 보시면 나무 껍질의 모습 그대로 약간 그 자연 친화적이면서도 거친 느낌, 그리고 약간 따뜻한 느낌을 주는 정겨운 느낌, 그리고 너무 사랑스러운 새 꽃, 아름다운 꽃과 함께 이렇게 두 그루의 나무가 베어져 있는 그런 그루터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얘는 지금 10cm에 10cm짜리입니다. 10cm에 10cm짜리 아주 손으로 잘 만들어진 그런 화분이고요. 그리고 같이 가는 화분은 6cm, 9cm의 미니 화분, 6cm에 9cm 화분이지만 사실 이 정도의 화분이 쓰임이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또 뒤에 토화분 두 개가 또 같이 갈 건데요. 얘 지금 사이즈가 13cm 그리고 내경 11.5입니다. 11.5 이렇게 총 6개가 가는 세트 55,000원입니다. 각자 개별가를 계산해 보시면 오늘 세트 가격 정말 특별하다라는 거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 수량이 딱 지금 3세트밖에 나갈 수 없는 수량인데요. 지금 보시면 너무너무 예쁜 그 소담스러운 장미꽃이 반짝반짝 있는 것 같은 그 물방울 포시까지 다 해놨어요. 다 해놓은 그런 깨끗한 이런 토분 같은 분해, 그리고 사랑스러운 연보라색 꽃에 이렇게 음각 처리 다 해진 그런 예쁜 화분인데요. 이런 깨끗한 화분들이 또 심어 놓으면 다육이를 그렇게 고급스럽게 만드는 화분인 것 같습니다. 얘는 지금 9.5cm, 9.9cm 정도 되는 화분이고요. 그리고 내경은 10cm입니다. 9cm에서 10cm고요.
이렇게 두 개가 지금 세트로 가는 거고요. 지금 뒤쪽에 이 집으로 가는 길 저희 하나에 25,000원씩 판매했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두 개에 벌써 50,000원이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저희 개별 판매가 말씀드리진 못하겠지만 지금 두 개가 거의 40,000원이 되는 돈입니다. 얘네들은 지금 세 개의 세트밖에 구매를 못하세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수량도 얼마 없어서 계속 보여드릴 건데, 이게 이제 지금 저희 세 번째 세트예요. 얘 사이즈 보여드리면 지금 16cm 그리고 내경 10cm입니다. 16cm에 10cm고요. 저희 집으로 가는 길이라고 해가지고 저 공전에 히트를 쳤던 그런 화분인데 같이 이렇게 세트로 묶어봤는데요. 벌써 도합이 제가 말씀드리자면 70,000원 정도는 훌쩍 넘어가는 세트 오늘 55,000원에 보여드리고요. 지금 뒤쪽으로 가는 집으로 가는 길은 집 모양만 바뀌어서 랜덤으로 저희가 발송이 되고, 지금 앞에 보여드리는 이 깨끗한 토분은 제가 차례대로 보여드릴 건데, 자, 집으로 가는 길 두 번째 세트인데요. 두 번째 세트 이렇게 파란색하고 노란 색깔, 그리고 여기 무당벌레가 이렇게 너무 귀엽고 앙증맞게 기어다니는 그런 모습을 한 아주 재치 있는 그런 화분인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동일함으로 넘어가도록 하고요. 공통적으로 지금 4개가 가는 세트가 55,000원인데 여러분들 오늘 받아보실 수 있는 수량의 세트는 딱 3세트, 4세트 정도밖에 안 된다라는 거 유념하셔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 합계는 지금 70,000원이 넘어가는 합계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무늬를 보여드릴게요. 자, 집으로 가는 길 3-3 세트입니다. 3-3 세트 이렇게 4개가 갈 거예요. 지금 2개만 해도 저희가 벌써 50,000원에 판매를 했었는데요. 오늘 총 이렇게 4개가 가는 금액이 55,000원입니다. 지금 2개의 합계 제가 개별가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2개의 합계가 금액이 거의 40,000원 정도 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전체 다 합이 오늘 70,000원 후반 그리고 80,000원 초반에 55,000원 세트 가져가시는데요. 지금 보시는 수량은 3-3 세트이고요. 4개밖에 준비를 저희가 못 해드린다는 점 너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다른 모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얘 지금 약간 독특한 모양으로 이렇게 복주머니식으로 하나가 있는데요. 얘가 마지막 세트예요. 깨끗한 토분의 마지막 세트. 자, 얘 보시면 지금 3-4 딱 하나씩밖에 없는데 집으로 가는 길을 공통으로 가는데요. 이렇게 같이 가는 그런 세트입니다. 자, 그리고 그 비슷한 느낌으로 네 번째 세트인데요. 네 번째 세트는 뒤에 문양이 달라요. 뒤에 문양이 이렇게 모란꽃 혹은 작약과 거의 흡사한 그런 꽃을 다 이렇게 음각 처리한 고급스러운 느낌의 화분인데요. 다리 코끼리 다리라고 해서 굉장히 튼튼하고 아주 짱짱한 느낌의 화분입니다. 얘네 동일하게 높이는 16cm고요. 내경의 길이는 12cm입니다. 12에 16 정도 되는 높이를 가진 화분이고요. 그리고 같이 공통으로 가는 이 깨끗한 토분에 앙증맞고 사랑스러운 화분 이렇게 해서 4개가 가는데 얘네는 딱 한 세트밖에 없습니다. 딱 한 세트밖에 없는 세트 오늘 55,000원에 가는데 지금 전체 합계 금액 7만원 후반에서 8만원 초반 으로 판매되고 있는 아이들 오늘 균일가 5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지금 사이즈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9cm에 9cm가 되는 그런 9cm가 되는 여러분들 가장 선호하시는 그런 화분의 사이즈입니다. 뒤에 아이들을 같이 해서 네 가지가 같이 가는 오늘의 세트 금액 55,000원입니다. 자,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 또 보여드리는데요. 지금 이런 느낌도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실제 바구니의 모습에서 모티브를 짜서 만든 그런 화분인데, 이런 화분들은 사실 다육이를 심었을 때 꽃바구니에 심겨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 그리고 다육이의 그 색상을 잘 살려줄 수 있는 약간 무채색 계열의 이런 그 갈색, 그리고 약간 남회색 같은 그런 색깔의 디테일이 엄청나게 뛰어난 그런 화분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얘는 지금 꽃무늬 하나하나를 사람이 다 찍어낸 그런 포크 무늬에 포크로 다 찍어낸 그런 아주 정성이 다 들어간 그런 화분이고요. 그리고 얘도 이 사람이 다 수작업으로 일일이 무늬를 다 낸 그런 무늬인데, 얘도 지금 수량이 별로 없습니다. 수량이 별로 없어서 밖에 판매를 해드리지 못하는데 사이즈 되게 좋아요. 사이즈도 지금 보시면 11cm, 그리고 내경이 14cm, 얘는 13cm, 13cm, 13에 13이고요. 얘는 14, 아까 몇이었지? 11에 14입니다. 11에 14, 13에 13 사이즈 그렇게 되어 이렇게 들어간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안쪽으로 이렇게 약간 홈이 파여 있잖아요. 홈이 파여 있는 부분에 그 큐빅 장식을 좀 색색깔로 해보시면 더 예쁜 그런 화분이 될 것 같은데요. 나만의 화분이 되기 때문에 그런 또 여러분들의 취미생활도 도움이 될 것 같은 그런 화분입니다. 지금 다 이렇게 끝처리가 바구니 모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그리고 또 다육이 심었을 때 굉장히 또 기품 있는 모습이 될 것 같은 그런 화분입니다. 자, 같이 가는 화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높이 9cm에 내경 12cm의 화분, 같은 느낌의 어떤 무채색 계열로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좀 화사해질 수 있는 이런 그 바구니 느낌의 비슷한 느낌의 요 맨드라미인가요? 맨드라미 꽃, 그리고 약간 파란색 나팔꽃 같은 이런 아이들이 그려져 있는 아주 귀여운 화분 준비를 했는데, 귀여운 화분 센치는 6.6cm, 6cm 정도, 그리고 내경은 7cm, 6cm에 7cm가 되는 아이들 이렇게 해서 6개가 가는데, 지금 얘 하나에 3만원씩에 판매했던 그런 아이들입니다. 3만원, 3만원에 판매했던 아이들 오늘 이렇게 해서 저희가 55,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만 지금 3만원에 3만원이었던 그런 세트였습니다.
화분 세트입니다. 다음 화분 세트 저희 너무 사랑스러운 컬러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뒤에 그 예은분 거품분이라고 하나요? 지금 얘만 해도 벌써 가격이 저희가 얼마인지 알고 있는 아이, 그런 아이인데 이런 아이 저희가 뒤에 롱분 준비를 해봤고요. 얘는 지금 사이즈가 16.5, 16.5 아주 롱분이에요. 그래서 목대 있는 군생 심으시기에 딱 좋습니다. 그리고 9cm가 되는 사이즈. 그리고 나머지 이제 사랑스러운 꽃무늬의 화분이 가는데요. 지금 얘 두 개만 해도 벌써 5만원이 넘어가는 그런 아이로 알고 있고요. 지금 세트 전체 다 해서 오늘 55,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 너무너무 대박인 세트인데요. 일단 얘 보여드릴게요. 얘 지금 보여드리는 모습이 얘 보리인가요? 보리수, 그리고 또 예쁜 꽃무늬의 무늬인데, 제가 얘를 좋았던 그 느낌은 정말 그 정직한 화병의 느낌이 나서 너무 좋았고요. 이 끝에랑 이 화분의 느낌이 질감이 다른 게 너무 또 고급스러워 보여서 한번 가죽을 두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화병 같은 화분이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무늬도 다 이렇게 보시면 그림을 그린 게 아니라 조각을 다 넣었어요. 사실 이런 기법이 더 손이 많이 가고 비싼 금액인데 부분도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다 그 새겨서 다 이 음각 표현을 한 느낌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옆에 그 꽃무늬의 그 그냥 잎을 초록색으로 해도 되는 부분 자체를 이렇게 여러 가지 그 명암을 넣어서 이렇게 좀 성의 있게 그려진 그런 그림이 너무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얘네가 주는 그 다리의 느낌이 너무 고급져서 좋았습니다. 얘네는 그 조화를 심으셔도 참 예쁘고요. 다육이를 굳이 심지 않으셔도 조화 같은 거 심으셔도 참 예쁘고, 아니면 그 꽃바구니 같은 꽃다발, 작은 소 꽃다발 받으신 거 이렇게 드라이 플라워로 심으셔도 참 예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화분이었습니다. 얘네는 지금 14cm, 그리고 내경은 11cm가 되는 아주 롱분이고요. 같이 가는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지금 자주 등장하는 이 주물럭 손맛을 느낄 수 있는 이 높이 9cm 그리고 내경 12cm의 화분 같이 가고요. 너무너무 좋아하시죠? 토어분까지 이렇게 같이 가는데, 지금 사실 얘네만 해도 금액 개별 단가를 마음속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 주시길 바랍니다. 얘가 지금 2만원씩 저희가 판매했었고요. 토어분 그리고 같이 가는 금액 생각하시면 오늘 저희 되게 엄청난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판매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꼭 이 기회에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는데, 지금 세트는 여유가 조금 있어서 5세트 정도까지는 주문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가는 개별 단가 마음속으로 생각하시는 아이들 55,000원에 오늘 6가지 보내드립니다. 같은 공방의 화분입니다. 같은 공방의 화분이고요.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아래쪽의 질감하고 이 테두리의 질감이 반짝반짝거리는 느낌이 좀 달라요. 제가 사실은 이런 거 가죽 느낌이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보니까 그 장독의 느낌하고도 많이 닮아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밑에는 토분에 아주 잘 그려진 그림, 성의 있게 그려진 그림이 이렇게 우아하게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바깥쪽으로는 장독 느낌의 반짝반짝하는 윤이 나는 그런 느낌, 혹은 가죽 질감의 느낌이 나는 그런 사이즈의 아이들인데요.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사이즈가 지금 12.5, 12.5 정도 되고요. 내경이 13cm입니다. 두 개 거의 동일해서 패스하도록 하고요. 지금 너무 인기 있는 토어분 같이 갈 거고, 그리고 사랑스러운 컬러에 이렇게 인디핑크 블루의 아이들이 갈 건데 얘네는 살짝 작아요. 살짝 작은데 사이즈가 지금 6cm 정도, 6cm, 그리고 내경은 8cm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얘네들만 벌써 판매했던 금액이 저희가 4만원, 2만원, 2만원 두 개만 해도 4만원이고요. 얘네는 가격이 워낙에 유명하기 때문에 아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이 꼬마 미니분까지 해서 전부 다 같이 가는 금액 55,000원이고요. 오늘 배송료 따로 없습니다. 자, 다음 세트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아까 일전에 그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세트의 이 메인 화분, 가장 큰 화분은 동일하게 가고요. 만약에 토어분이 싫으시다고 하면 이 종달새의 하루가 예전에 저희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큰 사이즈로 나왔습니다. 큰 사이즈로 제가 정말 오래 기다렸다가 지금 나온 화분인데요. 얘네 색상 너무 고급지게 나왔고요. 지금 새 모양도 다 커져서 존재감 있게 나와 있는데 지금 잎 주둥이라고 하죠. 새 주둥이를 보시면 막 지저귀고 있는 듯한 그런 얼굴에 즐거움이 가득한 얼굴을 가지고 있는 너무 사랑스러운 새 모양이 같이 이렇게 조각되어 있습니다. 얘네는 지금 사이즈가 7cm고요. 높이 7cm고 내경이 10cm입니다. 저번에 보여드렸던 그 미니 화분하고는 차원이 다르게 커진 사이즈인데요. 같이 오늘 또 세트로 묶어봤습니다. 지금 높이는 얘는 이 뒤쪽에 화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쪽에 화분 약간 맨드라미 같은 그런 그림이 조각이 이렇게 다 그려져 있는 하얀색을 보시면 지금 그냥 그려져 있는 게 아니라 다 파임하고 그리고 사람이 다 작업을 한 그 수작업이 그대로 막 녹아져 있는 그런 화분인데요. 얘 사이즈 너무 좋아요. 사이즈가 지금 9.5 그리고 내경 8cm 정도 되는 화분 같이 이렇게 묶어서 보내드리는데 지금 얘네만 해도 벌써 가격이 10,000원이 넘어요. 10,000원, 10,000원. 그리고 얘네들은 20,000원씩 판매를 했었으니까 지금 얘네만 해도 금액이 오늘 어마어마한 혜택이라는 걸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6가지가 가는 세트 오늘 55,000원입니다. 자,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 사실 제 취향은 아닌데 저희 남편의 강력 추천으로 구매하게 된 그 화분입니다. 정말 몇백 년이 된 그런 노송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다 보시면 사람의 손길이 다 들어간, 그리고 그 자연 친화적인 모습이 그대로 녹아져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화분인 것 같습니다. 색깔도 약간 그 비취에 가까운 자개 모양의 느낌을 나서요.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왜 요즘에 자개장 혹은 옛날 앤틱 그 분위기 다시 리마인드 돼서 리모델링 되게 많이 하고 요즘 젊은이들도 많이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저희 집에 자개장 같은 거를 많이 장식을 해놨는데 보시면 얘가 딱 그 자개의 예전에 그 부잣집의 느낌, 그런 느낌이 나는 화분인 것 같습니다. 노송 세트라고 하고 싶고요. 얘 지금 사이즈가 되게 좋아요. 사이즈도 딱 여러분들 좋아하실 사이즈 14cm, 그리고 내경 9cm입니다. 내경 9cm에 14cm니까 약간 높은 그 목대 있는 군생 심으시기에 딱 좋으실 그런 화분인데, 얘 지금 보시면 뒤에 얘 하나 판매 가격이 25,000원입니다. 그러면 벌써 얘네들이 5만원이 되는데요. 거기에 이제 그 분위기가 비슷한 도엔도를 같이 넣어봤습니다. 도엔도하고 요번에 예운분 정말 실용적이게 많이 나왔는데 얘네들 이렇게 해가지고 4개를 보내드리는데 벌써 그럼 계산 나오실 거고요. 저희 오늘 보내드리는 가격 55,000원입니다. 아직도 봄맞이 화분 준비 못하셨다면 지금 세트에 집중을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일단 토다원 화분이 갈 거고요. 색상이 너무 은은하고 그리고 약간 토속적인 느낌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그 막 화려한 느낌도 물론 좋지만 이렇게 정말 손수 그 수작업을 한 듯한 바로 그 한지 같은 데에 먹을 갈아가지고 그려낸 듯한 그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색상은 안에 그 크레파스를 그린 듯한 막 거칠면서도 약간 꾸며내지 않은 그런 느낌 너무 좋아서 이 화분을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이 그림은 사실 저희가 랜덤으로 발송이 가능합니다. 랜덤으로 발송이 되는데 지금 보이시는 스타일은 연보라색인데 제가 가져온 것 중에 제일 미운 아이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미운 아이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토다운 화분 랜덤으로 발송될 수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이즈가 너무 좋은데요. 사이즈 9.5에 9.5, 9.5에 9.5 거의 그 높이와 넓이가 같은 그런 사이즈의 화분 이렇게 두 개가 먼저 가고요. 그 다음에 요 아까 보여드린 실용성 만점의 그 주물럭 화분 손으로 다 빚어내서 만들어진 요런 느낌의 화분이 또 가고요. 그리고 예운분 요번에 살짝 더 롱하게 나온 신상인데요. 얘네가 지금 판매 가격이 조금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판매 가격 좀 있는 이런 높이 있는 실용성 있는 예운분 같이 갈 건데 얘 지금 사이즈가 11에 내경 9cm입니다. 11에 9cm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스타일. 얘도 지금 예운분은 워낙에 인기가 많아서요. 그 시장에서도 지금 20개 정도밖에 없으시대요. 그래서 오늘 한 10개의 세트만 가능한데 벌써 두 개만 요렇게만 해도 저희가 4만원이거든요. 근데 얘네가 지금 하나에 25,000원씩 판매됐던 아이들이에요. 25,000원, 25,000원씩 판매했던 아이 5만원. 그러면 거의 뭐 이렇게 해서 전체 합 나오실 텐데 거의 8만원이 넘어가는 그런 지금 화분의 세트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8만원 넘어가는 화분의 세트, 지금 세트 대박이니까요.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 제가 굉장히 또 좋아하는 공방의 화분인데요. 어느 공방인지 제가 이름은 잘 몰라요. 근데 여기 화분은 제가 딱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겠더라고요. 색감하고 이 사이즈 그리고 그 만들어진 쉐입의 느낌이 제가 정말 선호하는 느낌인데, 특히 얘는 제가 한번 예전에 초가집분이라고 설명을 드렸었던 적이 있는데 설명을 드렸나 모르겠어요. 막 되게 그 눈이 많이 내리는 겨울밤에 안에 따뜻한 집안에 있는 어떤 누군가의 그 따뜻함이 밖으로 새어나오는 듯한 그 불빛을 보여주고 있는 화분 같아서 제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데, 이 색상은 지금 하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 색상은 하나밖에 없고요. 이 약간 따뜻한 연두색, 새싹 같은 색상의 올리브 그린은 수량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지금 세트를 구매를 하시면 요렇게 가는 세트는 하나고요. 여기에서 조금 진한 녹색 혹은 진한 파랑으로 가시는 랜덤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의 세트는 딱 지금의 세트, 지금 몇 번 세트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번호의 세트로만 이 지금 디자인 두 가지를 가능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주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얘는 지금 하나에 벌써 35,000원, 35,000원에 판매되었던 그런 아이들입니다. 그러면 얘네들 두 개가 벌써 70,000원이고요. 그리고 같이 가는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같이 가는 아이들, 오늘 정말 많이 등장하는 그 손맛에 주물럭 있는 그 존재감 있고 사이즈도 꽤 괜찮지만 금액까지 너무 착했던 그런 아이 이렇게 두 개가 가고요. 그리고 토어분 이 자물쇠분 이렇게 깨끗하고 예쁜 사각에 화분이 같이 갈 건데 얘네 지금 사이즈가 8cm 정도 되나요? 7cm 좀 넘어가는 사이즈, 그리고 9cm, 네, 9cm에 7cm가 되는 화분 딱 두 개가 갈 건데 얘네 지금 보시면 금액이 아까 여기 보면 10,000원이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10,000원. 지금 가까이서 보니까 또 이 펄감이 또 자글자글하죠. 얘네 특징이 파란색하고 녹색을 작가님이 굉장히 많이 쓰시는데 이 자글자글한 펄이 또 그렇게 예쁠 수가 없는, 그래서 얘네들이 질리지 않고 같은 색상으로도 계속해서 나오게 되는 그런 원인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가격 되게 좋은데 사실 토어분은 이 화분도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정사각형의 화분도 너무너무 유명해서 얘네들도 쓰임이 아주 많으실 것 같은데 벌써 얘네만 해도 가격 90,000원이 넘어가는 아이인데 이렇게 오늘 다 6가지를 보내드리는 세트 금액 55,000원입니다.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파란 분에 저희 지금 사이즈 말씀을 안 드렸는데 12cm, 네, 12cm, 그리고 내경은 11, 그리고 바깥 외경까지 하면 15cm입니다. 네, 비슷하고 동일한 사이즈므로 사이즈 말씀은 그만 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세트 보여드렸는데 아직 못 보여드린 아이들이 있어요. 저쪽에 보면 다나분 세트 약간 손맛으로 주물럭주물럭 해서 주문 제작한 아이들이 하나 있는데요. 걔네들은 나중에 저희가 오늘 갑작스럽게 눈 많이 내렸는데 눈 사고 없으셨는지 모르겠고요. 내일부터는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진대요. 저희 한 2주 뒤에 저희 농장의 오프라인 테라스 이제 개방할 거거든요. 그때 그 전에 저희가 꼭 안내 공지 드리고 여러분들께 이제 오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건데, 그날은 저희가 금, 토, 일, 3일 동안 전품목 20% 세일을 할 겁니다. 20% 세일을 할 건데 지금 오늘 특집이 아마 그 20%보다 더 할인폭이 크게 할인을 하는 세트고요. 오늘 세트 구성은 화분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그리고 내일 일요일에는요, 낮 2시 그리고 저녁 9시에 저희 영상 두 번 uploading이 될 건데, 첫 번째는 묵둥이들 너무도 많이 선호하셔가지고 묵둥이 저희가 한 번 더 준비를 했고요. 아마 내일도 묵둥이 특집 마지막이 될 것 같은 그런 특집을 저희가 준비를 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9시에는 저희 창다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서 마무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구리시 산호동에서 열심히 농사 지으면서 살고 있는 외갓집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